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로 지정된 안성시에 반도체 테스트베드가 들어섭니다. 삼백억여 원이 투자되는 이 테스트베드는 한국폴리텍대학 반도체 융합 캠퍼스에 지어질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백창현 기자가 전합니다.
안성에 있는 한국폴리텍대학 캠퍼스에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실제 평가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 비전 선포식이 진행됐습니다. 소부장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안성시가 소부장 특화단지에 선정된 것에 따른 후속 사업입니다. 이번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은 한국폴리텍대학교가 주관하고 한국광기술원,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이 공동연구기관으로 참여합니다. 한국폴리텍대학교는 이번 사업이 기술력을 가진 소규모 기업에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스트베드 구축에 수백억 원이 투자되는 만큼 기업들이 테스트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반 기업이 백팔십육억씩 투자를 해서 환경을 구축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실 겁니다. 실제로 불가능한 부분도 많이 있을 거고요. 하지만 저희 테스트베드를 이용한다면 별도의 비용 없이 환경이 구축되어 있는 곳에서 성능을 평가할 수 있다.
이와 함께 이번에 조성되는 테스트베드에서 국가 인증 사업도 예정된 만큼 관련 기업들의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번 프로젝트는 산업부의 소부장 특화단지 맞춤형 지원 사업 중 세 번째 사업입니다. 안성시는 앞서 연구개발 지원 사업과 인력 양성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기업하기 좋은 안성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기업인 여러분들이 안성에서 기업 활동을 하면 정말 좋구나. 그리고 안성에서 기업 활동하는 것이 모든 기업인들에게는 하나의 성공을 보장하는 길이 되는 그런 안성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